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2019년도 제2회 전기기사 실기 기출문제 풀이 시간이에요. 자, 1번부터 볼까요? 자, 문제 1번이 고압수전의 소형가에서 3상 4선식 교류 380V. 자, 요 지금 3상 4선식에서 교류가 380V예요. 저압이죠. 자, 50kVA의 부하가 소형가 설비 인입구부터 기까지 270m 떨어져 설치되어 있다. 자, 이랬을 때에 이런 조건에서의 바람직한 허용전압강하는 얼마이며, 그러니까 첫 번째 문제가 허용전압강하 구해달라는 얘기예요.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허용전압강하 구한 다음에 이 경우에 배전용 케이블의 최소 굵기는 얼마로 하였는지 계산하시오. 그래서 케이블 굵기 갖다가 계산한 다음에 그냥 계산해서 끝나지 말고 선정까지 그 케이블의 굵기는 여기 문제 조건에서 있죠. 그죠? 여기서 선정해 줘야 돼요. 자, 그러면 첫 번째 1번부터. 자, 1번 문제가 허용 전압강하 구하는 거예요. 자, 위에 칠판에 저 상단에 있는 거는 문제에서 요 1번 문제 풀기 위한 조건을 제가 쭉 정리한 거예요. 3상 4선식에 380V고 50kV 암페어 부하예요. 자, 근데 요 문제 조건에서 좀 이상한 점이 있죠. 우리가 허용 전압강하 구하려면 문제 조건에서 허용 전압 강하는 몇 퍼센트로 해야 된다. 뭐 그런 조건이 주어졌을 거야, 아마. 근데 요 문제 보면은 허용 전압 강하를 몇 퍼센트로 하라. 그런 조건이 없어요. 그죠? 예, 여기 보면은 뭐 다른 특별한 조건이 없죠. 그냥 380V가 주어졌지. 허용 전압 강하를 몇 퍼센트로 하라. 그런 조건이 없어요. 그럼 우리가 어떤 기술 기준상에서 찾아내야 돼요. 자, 수용과 설비 인입구로부터 기기까지의 거리가 아까 문제 조건에서 270m로 했단 말이에요. 270m. 자, 그러면 허용 전압강하를 갖다가 계산할 때 우리가 기술 기준, 그러니까 요 1번 문제 풀려면 여러분들이 요 밑에 있는 요 기술 기준 내용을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이것도 시험에 나오는 적 있잖아요. 그죠? 아, 이거 몇 퍼센트냐? 저 이거 채워라. 그런 문제 나오는 적도 있으니까 요 표를 알고 있어야 돼요. 자, A 같은 경우는 저압으로 수전한 경우. 지금 380V니까 A에 해당되겠죠. A. 그죠? 아, 따라서 A 유형 같은 경우는 뭐냐면 저압으로 수전한 경우고, B 같은 경우는 고압으로 수전한 경우예요. 그죠? 아, 그랬을 때 조명부하 같은 경우는 3%고요. 조명부하는 3%, 고압일 때는 6%. 근데 문제 내용 봤더니 조명부하가 아니죠. 그죠? 아, 그냥 380V 50kVA 부하라고 그랬어요. 그죠? 아, 그래서 부하가 50kVA 부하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조명부하가 아니고 조명을 제외한 나머지 기타 부하가 되는 거죠. 따라서 요 문제의 조건에 맞는 내용은 요 조명부하 쪽이 아니고 기타 부하 쪽을 보셔야 돼요. 그러면 A 저압수 수전한 경우는 기타 부하는 허용전압 강하가 5%, 그죠? 고압 같은 8%인데 요 문제는 고압이 아니니까 요 8%는 해당이 안 될 거예요. 밑에 6%도 의미가 없고, 그 다음에 조명이 아니다 보니까 요것도 의미가 없는 거고, 결국에는 요 5%가 요 문제 적용하는 수치인데 5%. 자, 근데 밑에 또 첨부된 내용이 있어요. 그죠? 밑에 그 첨부된 내용을 보면 가능한 최종 회로 내 전압 강하가 위에 저압 같은 경우는 A의 유형을 값을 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근데 사용자의 배선 설비가 100m가 넘는 부분, 그죠? 100m를 넘는 부분의 전압 강하는 그 100m 넘을 때, 초과했을 때 1m당, 미터당이니까 1m당이라는 뜻이에요. 1m당 0.005%를 증가 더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근데 이렇게 계산한 다음에, 그죠? 여기에 또 추가되는 조건이 이렇게 1m당 0.005%를 증가시켜서 전압 강하를 갖다가 허용전압을 계산할 수 있는데, 이러한 증가분은 이렇게 계산한 결과가 0.5%를 넘으면 최대 한도가 0.5%를 넘더라도 0.5% 넘지 않도록 계산하라는 얘기거든요. 허용전압 강하를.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270m예요. 그죠? 근데 지금 봤더니, 다시 한번 봤더니 100m를 넘는 부분, 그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5%인데 100m까지는 5%인데, 그죠? 그럼 여기다 볼까요? 일단 첫 번째 100m 요 배전 선로가 100m까지는 허용전압 강하가 기타부에서 5%까지가 허용전압 강하로 둘 수 있는데, 그죠? 자, 두 번째 내용은요. 문제 내용 봤더니 100m를 넘는 부분, 그러니까 100m를 넘는 부분이면 270m에서 조금 전에 했던 100m를 빼버리면 170m가 되겠죠. 170m가 100m를 넘는 어떤 길이가 나오는 거거든요. 이 100m를 넘는 부분에 대해서, 즉 170m에 대해서는 1m당 0.06%를 증가시킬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다가 170m 곱하기 0.005%만큼의 전압 강하를 더 늘릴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거 한번 계산해 보세요. 여러분들 한번 계산해 보면, 계산기 쳐보면, 근데 이게 0.85%가 나올 거야, 아마. 그럼 0.8% 나왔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조금 전에 요 문제 조건에서, 밑에 기술기준 조건에서 하지만 이러한 증가분은 0.5%를 넘지 말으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계산상 0.85 나왔지만은 이거는 적용하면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죠? 0.5% 넘었기 때문에. 따라서 이렇게 0.5% 넘는 부분은 계산상 0.85 나왔다 하더라도 그건 적용 못 한다는 얘기거든요. 따라서 우리는 0.5%를 적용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원래 100m 이내에서 100m 이하에서 허용전압가가 5%였고 지금 100m를 넘는 부분, 즉 170m에 대해서 허용전압가 계산했더니 0.85 나왔는데 0.85는 0.5 넘었으니까 0.85는 사용 못하는 거고 0.5%가 한계라는 얘기거든요. 그럼 요 두 개 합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5.5%가 되는 거죠. 아, 요 문제 조건에 합당한 적정한 적용하는 허용전압가는, 그죠? 지금 380V에 대해서 5.5%까지가 허용전압강하라는 얘기죠. 270m에 대해서. 따라서 우리가 계산해 보면 380V에 대해서 여기에 5.5%니까 5.5%는 퍼센트 값이고요. 소점, 그죠? 100으로 나누게 되면 0.055 이렇게 계산되겠죠. 그죠? 0.055가 5.5%잖아요. 따라서 이걸 계산해 봤더니 몇 나오냐면 20.9V라는 수치가 나오는 거죠. 그죠? 요 0.055라는 게 얘가 5.5%를 갖다 적용한 거예요. 5.5%. 5.5%는 100으로 나누면 0.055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20.9V로 우리가 허용전압가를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 지금 1번 문제의 첫 번째 문제가 약간은 좀 간단한 문제가 아닌 게 까다롭다는 게 뭐냐면 문제에서 문제 출제자가 뭐 허용전압가를 몇 퍼센트 더라 뭐 이런 수치가 또 주어진 게 아니고 기술 기준상에서 정해서 찾아내라, 여러분들이. 그런 뜻의 문제니까 난이도가 아주 쉽다고 볼 수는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케이블의 굵기. 자, 케이블의 굵기인데, 자, 3상 4선식. 자, 그럼 우리가 케이블의 굵기 구하는 그 식이 있죠. 각 전기 방식별로 단상 2선식일 때와 3상 3선식일 때와 단상 3선식 또는 3상 4선식일 때 전선 굵기 구하는 식이 각각 있어요. 그죠? 예, 그러면 문제는 3상 4선식이니까 바로 요 세 번째 식, 요게 맞는 거죠. 그죠? 따라서 3상 4선식일 때 전선의 굵기 구하는 식은 1000, 그 다음에 좀 전에 계산했던 전압강하, 그 다음에 위에가 17.8, 그 다음에 LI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다 한번 이제 적용해 보세요. 적용. 17.8이고, 그 다음에 L 길이가 270m고요. 270m. 자, 전류 I네. 근데 전류 I가 문제에서 별도로 주어진 게 없어요. 그죠? 그럼 일단 전류 I부터 먼저 계산해야 돼. 전류 I는요, 3상이니까 P는 루트 3 VI. 그죠? 예, 따라서 I는 루트 3 V분의 PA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다 적용해 보세요. 위에 PA, P상 전력이 50kVA예요. 50kVA니까 50 곱하기 10에서 3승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루트 3 곱하기 전압은요, 380V 나왔던 거죠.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몇이냐면 전류가 75.97, 75.97 암페어. 그죠? 자, 그러면 위에다가 I 적용해서 75.97을 갖다가 적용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분목 1000 곱하기 전압강하. 조금 전에 1번 문제 풀었을 때 전압강하 계산기 몇이냐면 20.9 나왔거든요. 20.9. 자, 이래서 이 값을 갖다 전선을 굵게 갖다가 계산해 보면 30.23 나와요. 30.23. 30.23mm의 제곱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선정이니까 최종적인 정답은요. 위에 케이블 IC 규격에 따르면 6짜리 있고 10짜리 있고 16짜리 있고 25짜리 있고 35짜리 있고 50 있잖아요. 그럼 30.23 나왔으니까 이거보다 한 단계 높은 굵기는 케이블은 35mm의 제곱. 요걸 갖다가 선정하면 되는 거죠. 최종 정답은 35mm의 제곱 또는 35mm의 제곱 선정, 이렇게 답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는요. 계전기의 동작에 필요한 지락시의 영상전류. 우리가 지락사고 했을 때 흐르는 전류가 지락전류, 즉 영상전류거든요. 이 영상전류를 검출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써봐라 이거죠. 자, 그러면 교재에 보면은 정답은 세 가지가 ZCT, 그 다음에 두 번째가 Y결선의 잔류회로 이용 방법, 세 번째가 삼건선 CT 이용 방법. 물론 요 2번 문제 여러분들이 정답을 시험장에 정답 쓰시려면, 그죠? 영상전류, 지락사고 났을 때 영상전류를 얻을 수 있는, 검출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 그러면 이게 나와야지, 생각나야지 쓰겠죠. 그죠? 예. 그래서 암기도 필요할 거야, 암기도. 자, 그러면 ZCT 이용하는 방법은 뭐냐면, 우리가 특히 이거는 ZCT 이용하는 방법은 뭐냐면요. 이거는 비접지 방식일 때, 비접지 방식일 때는 비접지 계통에서는 접지 회로가 없죠. 그럼 접지 회로가 없으니까 아마도 변압기는 델타 계선일 테고, 그죠? 삼상 나올 테고, 델타 계선이니까 비접지 할 거 아니야. 이 비접지에서는 영상전류, 지락전류 얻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여기다가 ZCT, 영상변류기, 이렇게 ZCT 통해서, 그죠? 비접지니까 접지가 없다 보니까 별도의 영상변류기 ZCT 사용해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영상전류 I0를 얻어내는 방법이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비접지 방식에서는 이렇게 영상변류기 ZCT 이용해서 영상전류를 얻을 수 있고, 직접 접지, 그죠? 직접 접지 또는 뭐 저항 접지 같은 접지 방식은, 그죠? 접지 방식은 변압기가 Y결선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에 접지 회로가 있겠죠. 그럼 접지 회로가 있다는 얘기는 이 접지 회로를 갖다 이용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요 접지, 중성선 접지 회로에다가 우리가 CT 설치한 다음에 여기서 쭉 끌고 오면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여기다가 OCJ 같은 거 설치하든가 그래서 지락계전기 동작시키거든요. 따라서 이렇게 접지 방식일 때 이렇게 중성점의 잔류 회로를 갖다 이용하는 방법은 뭐냐면 지금 여기 정답에 있는 것처럼 Y결선의 잔류회로, 이 부분이 Y결선의 잔류회로예요. 여기를 갖다 이용하는 방법. CT 통해서 지락전류, 영상전류, I0를 얻어내는 방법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중성점이 있으면 곧바로 거기서 CT 통해서 지락전류를 얻을 수 있고, 비접지 방식 같은 경우는 어떤 중성점 접지 회로가 없다 보니까 이 여기를 이용할 수 없다 보니까 별도의 ZCT를 갖다 이용해서 검출하는 거예요. 영상전류를. 그 외에도 내가 설명한 요 두 가지고요. 그 외에도 접지 방식에서 3권선 CT 이용 방법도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이거는 좀 제가 설명을 생략할 테니까 이건 좀 알아두세요.